야구선수 김하성은 1995년 10월 17일 생으로 26세이다. 학력은 초등학교는 부전북초를 졸업하고 중학교는 부천중학교, 고등학교는 야탑고를 졸업한 것으로 보인다. 김하성의 키는 179cm, 체중은 83kg, 혈액형은 O형이다. 포지션은 유격수, 3루수이다. 김하성은 우투우타이다. 김하성의 병역은 2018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 야구 부문 금메달 획득을 통해 예술체육요원이다. 김하성의 연봉은 700만 달러로 한화 90억이다. 김하성은 2021, 2024 계약에서 2800만 달러를 받았다. 포지션에 관해 얘기하자면 2018 시즌 스프링 캠프에서 3루수를 연습하더니 시즌 중에는 간간히 경기 후반에 3루수로 출장하기 시작했다. 2019 시즌 들어서는 경기 후반 수비 강화용이나 체력 안배용으로 간간히 뛰고 있다. 김혜성이 유격수 수비 이닝이 많긴 하지만 김하성이 부상으로 나오지 못할 때 뛴 것에 불과하고 김하성 부상 전후에는 거의 2루수로만 나오고 있다. 그리고 2020년 테일러 모터의 대체자로 에디슨 러셀이 입단하여 3루수로 많이 나오고 있다. 메이저리그 진출 시 팀의 상황에 대비하기 위함이라고 한다. 일단 2021 시즌 중에 외야수로 출전한 적은 없었다. 사실상 내야수의 수비력도 인정받았기 때문에 외야수로 전향할 이유는 딱히 없을 것으로 보인다. 김하성은 KBO 리그에서 거칠게 없었다. 하지만 빅리그의 높은 벽에 좌절하기도 했다. 지난해 머리 염색에 장발을 했던 이유는 심한 스트레스로 인한 원형 탈모 증세로 감추기 위해서였다. 원정 경기 호텔방으로 돌아오면 하염없이 울었다. 그러나 용기를 잃지 않았다. 스스로 선택한 도전이었기 때문이다. 좌절 속에서 많은 것을 배웠고 아직도 짧지만 경험도 터득했다. 지난해 청운의 꿈을 안고 메이저리그에 진출한 산디에이고 파드리스 내야수 김하성, 그는 오는 10월 17일 27세가 된다. MLB의 프리에이전트, FA가 30대 초반인 점을 고려하면 아직 어린 축에 속한다. 김하성은 입단 첫 해 부진했지만 4년의 장기 계약과 나이 등이 장점으로 작용해 앞으로 성장 가능성은 높다. 김하성은 어느 정도 적응이 된 2022 시즌에는 비록 초반이긴 하지만 생산성이 꽤 발전한 모습으로 투고 타저 기류 속에서 타율은 여전히 높지 않지만 나쁘지 않은 타출객과 감잡은 장타력을 바탕으로 유격수 중에서는 꽤 좋은 생산성을 보여주고 있다. 첫 시즌에 발목을 잡은 시속 93마일 이상 패스트볼에 적응한 것이 가장 큰 요인. 덕분에 하위 타선 붙박이던 타순도 2022 시즌 들어서는 5번, 6번, 2번 등으로 비약적으로 상승했다. 5월과 6월 들어서는 성적이 떨어지며 6월 5일 현재 290, 344의 슬래시 라인을 기록하면서 부진했던 작년과 별로 다르지 않은 타격을 보여주고 있었다가 조금씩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후 2년차 시즌 중반에 들어서는 팀 내에서도 상위권 타격 생산력을 기록하고 있다. 7월 타율 팀 내 1위를 기록했을 정도. 김하성은 KBO 리그 데뷔 초기부터 리그를 씹어먹은 게 아니라 1, 2년 차까지도 평균보다 낮은 타격 생산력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앞으로의 활약을 기대해 볼 수 있다. 미국에서 적응기가 필요하겠지만 갖고 있는 툴과 운동 능력은 적응기를 극복하고 임팩트를 주는 선수로 성장할 수 있을 것 같다고 합니다. 좋은 운동 능력과 교과서적인 수비를 유격수로 보여주고 있는 선수로 2루수와 3루수로도 뛸 수 있는 선수라고 합니다. 내야수로 송구를 위한 좋은 위치 선정을 보여주고 있으며 평균적인 어깨의 강도를 보여주고 있다고 합니다. 필요할 때는 평균 이상의 어깨도 보여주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국에서는 90마일 이상의 직구를 상대한 경험이 많지 않은 선수로 초반에 메이저리그에서 고전을 할 가능성이 있지만 좋은 스윙과 민첩성, 운동 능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평균 이상의 타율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다고 합니다. 잡아당긴 타구를 홈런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힘을 갖고 있는 선수로 한 시즌 15개 전후의 홈런을 기록하게 될 것 같다고 합니다. 물론 너무 잡아당기는 스윙을 하게 된다면 멀어지는 공에 고전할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과거에는 좋을 때 플러스 등급의 스피드를 보여주었지만 2020년에는 평균에 더 가까운 스피드를 보여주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쓸만한 도루 능력을 기대할 수 있는 선수로 빠른 스타트와 주루 감각을 보여주고 있다고 합니다. 다양한 방법으로 경기에 임팩트를 줄 수 있는 선수로 다양한 내야 포지션을 소화하는 주전급 선수가 될 수 능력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